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속전 제도와 그리고 성막뜰 기물, 어, 물두멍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성막과 성막에 관련된 각종 기물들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서는 생명의 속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처럼 성막에 대한 이야기 중간에 갑작스레 튀어나온 인구조사와 또 그에 따른 속전 제도를 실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얼핏 보면 전혀 성막 제도와 관계없는 메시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막 건립의 재정 수입에 대한 보충 설명이라는 점에서 성막 건립과 관계된 본문의 전후 내용과 앞뒤 내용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속전은 고대 사회에서는 노예가 해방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몸값을 주인에게 지불하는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생명의 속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신 대가로 하나님께 바쳐야만 하는 일종의 의무, 의무, 의무적 종교세인 것입니다.
즉 속전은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건져내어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거두어진 돈은 성막 건립과 또 성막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그런 기구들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속전은 성소의 세겔로, 세겔대로 반 세겔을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납부 대상은 십사 절 말씀에 따르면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빈부의 귀천이나 차이가 있을 수 없으며 모든 백성이 죄인임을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임을 또 고백하면서 드리는 돈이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성막 건축에 동참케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모두가 세겔을 반세겔을 내서 성막 건립에 필요한 기금을 마련하는, 그래서 모두가 성막의 건축에 참여했다라는, 그래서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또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참된 헌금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드리는 자에게 또한 성숙과 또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온 공동체는 영적으로 더불어 영적으로 더욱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 나라 건설에 또 동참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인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물두멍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다시 성막과 관련된 기구 제작으로, 어, 제작에 대한 계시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다른 기구들과 달리 물두멍은 어떤 사이즈로 만들라는 그 규격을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다만 재료로, 어, 놋을 사용하라고, 놋을, 놋으로 만들라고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물두멍은 쉽게 생각하면 커다란 놋 세숫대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세한 규격을 말씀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 물두멍이 하찮은 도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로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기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어 정결케 한 후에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 경우 그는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물두멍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서로 다른 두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전에 대한 것과 또 물두멍. 하지만 공통적으로 죄와 정결에 대한 말씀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죄와 정결을 위해서는 또한 반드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보혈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오늘날에도 짐승의 피를 흘려야 할 것이며 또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소통하고 사죄를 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을 뿐더러 어, 어, 그런 존재였지만 도저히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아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각자가 직접 하나님께 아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또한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 모두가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멸망과 저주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우리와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함께하길 원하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수많은 위험 속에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동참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